마지막 삼 분 놔두고 씨, 전화 와서 끊겼어 동영상이. 여기서 얼마 돼야 돼? 이게 뭐 콤마 뭐를 지나가? 이 콤마 이를 지나가면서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겠지 얘들아? 그럼 그것의 역함수는 어떻게 그려요? 요 점을 똑같이 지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콤마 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면 되겠다, 그제? 그럼 둘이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니까 뭐랑 뭐가 만나는 점이에요? 요거랑 요거가 만나는 점이죠? 그러면 쌤이 푸는 방향이 맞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풀면 되는지 보세요, 여러분. 자, 이게 에프엑스고 이게 역함수예요. 그러면은 y, 우리 이거랑 이거와 얘가 역함수가 만나는 점 찾고 싶어요. 만나는 점 찾으려면 에프엑스랑 뭐랑 같다고 두면 되죠? 그러니까 일단 만나는 점 찾으려니까 얘랑 얘랑 이렇게 같다고 뒀단 말이에요. 그럼 얘가 지금 무슨 함수고? 루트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라는 함수고 얘는 뭐예요? 이거 아까 정리해놓은 거 이거 보면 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이라는 함수거든? 두 개 같다고 두면 이 지우고 제곱하면 몇, 몇 차씩 나와? 사 차씩 나오지. 그래서 우리가 얘네 둘을 직접 같다고 두지 않는 거야. 근데 얘네, 얘가 지금 에프엑스 자체가 증가함수거든. 증가함수일 때는 에프엑스랑 그 역함수랑 같다고 두고 계산하면 계산이 너무 더럽고 어려워. 바꿔서 풀, 풀었단 말이지. 어떻게 풀었죠, 여러분? 어차피 교점은 어디 위에 있다? y는 x 위에 놓인다. 에프엑스와 그 역함수가, 에프엑스와 그 역함수가 만나는 두 교점은 반드시 y는 x 위에 있다. 그러면 얘랑 얘랑 같다고 두는 거 대신에 계산이 너무 더러우니까 대신에 뭐랑 뭐랑 같다고 두자? 에프엑스랑 누구랑 만난다고 두자? 그치? 이 함수와 이 함수가 만나는 점은 이 함수와 누가 만나는? y는 x가 만나는 점이랑 어차피 똑같은 점이니까 만난 점이 뭐죠? 만나는 점이랑 똑같은 점이니까 에프엑스랑 x랑 같다고 두시면 돼요. 그럼 얘를 루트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는 x 넘겨. 루트 x 마이너스 이는 x 마이너스 이 제곱해. x 마이너스 이는 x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빠밤 정리했더니 x제곱에 뭐 나와? 책에 적혀있는 거 읽어봐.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은 영 이렇게씩 나오는 거 맞죠? 넘겨서. 그러면은 x가 뭐랑 뭐가 되죠? 이랑 삼 되는 거지. 그럼 요, 요 점의 좌표가 이 콤마 이야. 요 점의 좌표가 오 콤마 뭐야? 삼 콤마 삼이야. 자, 그럼 이거 봐봐. 길이 봐봐. 일이지 이거? 얘들아? 요 길이가 일이고 요거 길이 얼마다고? 일이지. 그럼 요거 길이 얼마 돼야 돼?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 요 길이 얼마다? 루트 이다. 이렇게 찾으면 되잖아.
자, 이 번. 이 번은 이것의 역함수가 에프엑스가 무슨 함수? 무리함수지? 에프엑스란 무리함수가 있습니다. 그것의 역함수가 지엑스예요. 그들의 교점을 P라고 할 때, 자, 누구와 누구와의 교점? y는 에프엑스와 y는 역함수니까 그냥 역함수를 적을게. 이거의 교점을 뭐라고 하자? 하나가 있나봐. 교점 P라고 하자. 그럼 이거는 뭐와 같은 말이라고? y는 에프엑스와 y는 x와의 교점이 뭐란 얘기랑 똑같은 거야? P란 얘기랑 같은 거야. 그럼 누구를 처음부터 이제 풀 때 이걸로 바꿔서 풀면 되잖아. 에프엑스가 뭐니까? 에프엑스란 식이 뭐예요? 루트 x 플러스 일 더하기 일이죠? 이게 y는 x랑 같아진다는 얘기잖아. 요거 알아듣겠어요? 조금 어려우면 얘기해요. 자, 요거 이게 뭐야? 에프엑스야. 에프엑스랑 y는 x가 같아지는 x를 찾으려고 하는 거야. 넘겨서 제곱할게요. 바로 제곱해서 이렇게 됐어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몇 x? 삼 엑스는 영입니다. x는 누구랑 누가 나와요? 영이랑 삼이 나와요. 자, 근데 그림상으로 봤을 때, 그래프상으로 봤을 때 요게 중요해요. 쌤이 이 식에서 지금 x의 이, 이게 제일 최소일 때가 영일 때거든, 얘들아. 아, 그러니까 x가 영일 때 이게 최소잖아. 그러면은 이거 더하기 이거는 얼마야? 이거든. 아, 이거 이렇게 설명해 줘야 되는데 다시. 자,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뭐지, 얘들아? 에프엑스가 루트 x 플러스 일 더하기 일 맞지? 그럼 얘는 정의역 범위가 뭐 이상이었어? 마이너스 일 이상이고 치역의 범위가 뭐 이상이었어? 일 이상이었어. 그래프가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거니까. 근데 얘가 지금 누구의 정의역이야? 누구의 정의역? 위에다 적어놔. 여기다 에프엑스 위에다. 얘는 정의역이 지금 일 이상이야. 아니, 마이너스 일 이상이야. 근데 역함수는 치역이 정의역 됐잖아. 그럼 이거를 y를 x로 바꿔줘야 되겠지? 그럼 얘 정의역은 x는 뭐 이상이야? 일 이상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이상이면서 일 이상이려면 x는 뭐 이상이어야 돼? 동시에 만족하려면 일 이상이어야 되잖아. 그래서 삼이 아니라 교점 p는 뭐 콤마 뭐가 돼준다고? 삼 콤마 삼이 돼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정의역 자체가 범위 안에 들어가려면 삼 콤마 삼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럼 오피 길이는 얼마 나온다? 오피는 영 콤마 영과 삼 콤마 삼 사이 거리니까 삼 루트 얼마 나온다? 이가 나온다. 자, 요렇게 해서 집에 가서 숙제 좀 풀어와요. 명훈아, 너 이 마지막 거 얼마나 이해했어? 조금. <laughs> 명훈아, 안 돼. 요, 요거 쌤이랑 삼 분만 보고 가자.
아니, 이해했어.
뻥치지 마, 아니.
진짜예요.
언제까지 미룰 건가?
다 풀어.